모기나 벌레 물린데 바르는 액상 물파스인데요. 방금 전 모기에 물린 곳에 바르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런데 바르는 즉시 가려움증이 사라지지는 않죠. 그래서 좀더 효과적인 사용법을 생각해 봤는데요. 이 물파스를 냉장고에 보관을 해둡니다. 그리고 모기나 벌레에 물렸을 때 냉장고 안에서 시원하게 냉각된 물파스를 꺼내어 해충에 물린 곳에 바릅니다. 우선 시원한 느낌이 좋은데요. 물론 물파스의 약성이 더 강해지거나 가려움증 해소가 더 빨라지는 효과가 생기는 건 아니겠지만 우선 바르는 순간 시원한 게 가려움증을 좀 더 완화시켜주는 것 같기는 합니다. 이왕이면 조금이라도 가려움이 덜해지면 좋지 않을까요? 무덥고 해충 들끓는 여름, 모두 모두 해충으로부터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.